어, 여기는 시민공원입니다. 부산 시민공원이고요. 여기에 콘서트홀 같은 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입구에서부터 콘서트홀까지 가는 곳에 황토길이 조성된 것 같습니다. 나무도 조금 더 빽빽하게 심어서 그늘도 많이 생겼고요. 오늘은 도윤이와 황토길을 왔습니다. 와우.
얼, 아까 전에도 걸었어요. 얼마나 걸었는지 발바닥이 이게 됐다니까요. 그, 저, 그래도 조금만 걸어도 이 정도도 되지요.
오, 어, 엊그제 비가 와가지고.
완전 빠졌습니다. 엊그제 비가 와가지고.
어,
Oh my God!
어, 많이 가신다. 그냥 달리기 하러 왔는데 <clears throat> 일요일이고요.
황토 물. 어제 비 와가지고 황토 물웅덩이가 됐네.
어, 어. 여기에 보니까 잉어가, 잉어도 많이 있네. 낚시해야 되겠다.
지금 낚시하러 온 게 아니라 영상 찍으러 온 거 아닌가?
<laughs> 어우, 어우, 너무 찐득찐득하다.
조금 깊긴 깊네.
어우,
걷기가 힘들어.
걷기가 힘들다 맞지?
<laughs>
안 넘어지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균형 잡기 이제 좀 낫네.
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나? 저 쭉 가면 콘서트 홀이 생겼대.
형 뭐고? 이건 그래 미팅.
그게
오.
매진이 다 됐다고 하더라고, 도윤아.
우와.
다음에 우리 한번 콘서트 같은 거 한번. 아,
매직이 뭐예요?
아, 매직은 아니고, 매직은 마법 마술을 매직이라고, 매진 표가 다 팔렸다는 뜻이야.
마법? 오.
아, 요즘 애들은 책을 안 읽어서 단어가 잘 안, 뜻이 잘 안 돼. <laughs> 오호.
<laughs> 엄청 깊네?
<laughs> 좋다, 좋아. 날씨가 너무 좋다. 하늘은 푸르고 발은 진흙투성이구만.
<laughs> 진흙투성이가 아니라.
응. 진격의 도윤이다.
오.
진격해보자.
어.
얼굴 범벅됐어.
아, 보자 보자.
<laughs> 어?
그거 찍은 거 보자. 사진 찍고 그거 하면 이거 보여줘 보여줘.
이쪽으로 옮기면은 얼굴에 얼마나 튀었나 볼 수 있어. 거울처럼 보이, 보이나? 세수하면 돼.
으아.
비둘, 어, 비둘 황토길 밟으러 왔는데.
빨리 하러 가자.
비둘기도 황토길 밟을 줄 아나 보다. 이 비둘기 보통 비둘기가 아니구나. 아, 너도 황토길 밟으러 왔구나. <laughs> 비둘기 너무 귀여워. <laughs> 물에 황토에 빠진 도윤이가 됐구만. 이제 씻고 저, 저, 저쪽 가서 한번 씻자 우리. 오호. 아, 어디, 어디, 어디. <clears throat> 다음에 우리 도윤아 보령 머드 축제를 좀 가볼까? 보령에? 이렇게 진흙으로 하는 축제가 있대. 음, 앞에 공원 역사관도 있고요. 야, 여기 뛰시는 분들 많네. 또 열심히 운동해보자.
You've been, you still wear me, baby. And your breath in your bones, every touch is a maybe.
오늘 점심은 튀김우동. 나는 신라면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.
But I'm the only home. She can love you all
안 떨어뜨리게 딱 먹어. 어? 여기 탁자 그늘이 없다.
but she'll never feel right.
탁자 그늘이. 이렇게 먹어야지 뭐.
You still wear me, baby, even when I'm
이게 또 맛이지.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. 난간에 매달리는 건 위험합니다. 알겠죠? 주의해주세요. 두루미 선생 모형같이 가만히 있는다 맞지? 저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저렇게 꼬시고 있는 거야 지금. 거북이랑 잘한가 잘할 건데 이게. 와, 왜 이렇게 많냐 이거. 이거다가 그냥 다 풀어놨구만 그냥. 살만한 거 살만한 거야 여기가. 어야, 어, 도현아 저기 물놀이 한다. 물놀이하러 가자. 물놀이 하러. 물, 물 나온다. 물 나온다. 물 맞으러 가자. 빨리 가자. 물 맞으러 가자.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.
우리 물 마시러 온 것도 아니잖아. 저거 찍으려고 하고만 있지.
아, 물 맞으러 가자. 너 세수도 좀 하고. 어?
저거 이쪽에서 사진 찍어.
어.
그럼
어, 아까 찍었어. 저기 해변에 모래성 봐. 만지면 안 돼 저거. 가자.
뭘?
거대한 모래성까지 왔습니다. 이것은 무엇이냐? 펭귄 그려라. 해운대 모래축제 한다는데 해운대 바닷가 갈까 우리 오늘? 모래 보러 갈까? 오, 조각을 이렇게 해놨구나. 카메라 녹화 중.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범인을 찾습니다. 아, 이거 아빠가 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? 어,
당연히 못하겠지.
해운대 가자. 안 되겠다. 해운, 집에 갔다가 옷 갈아입고 해운대로 가자. 출발! 싫어? 힘들어? 오늘은 여기까지. 아하, 여기는 시민공원이었습니다. 끝. 여기 봐. 너나 끝, 끝. 바이바이.
야! 갈게, 너희.
<laughs> 여기는 분수가 있는 곳입니다. 아이고, 집에 가야 되나 보다. 친구들 좀 놀려고 했는데 몇 학년인지 물어보고 <laughs> 저도 놀다 가야 되겠다. 아, 좋네요. 좋아요. 내일은 학교 가야 되는데 열심히 놀아라. 앉아있다가 가야 되겠습니다. 앉아있다가 이제 도현이 다 놀면 친구들이랑 집으로 가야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곧 친구들이랑 놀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는 친구 하나도 없는데 남의 우산 밑에 들어가서 저 물, 물, 물 나오는 거 피하겠다고 좀 저러고 있습니다. 아, 아이들은 원래 아무나 그냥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게 아이들이죠. <laughs> 정말 많이 컸다. 정말 많이 컸다라는 걸 느낍니다. 이상 부산 시민공원이었습니다. <laughs>
제가 똥물 묻히려고 했다고요. 엄마!